어드레서블 광고라는 게 방송사, 통신사, 그리고 코바코가 협력해서 기존의 판매 시스템에 데이터를 도입하자.
아, 예, 예, 예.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저희가 또 시장에 다시 또 어필을 하고 뭐 그런.
아, 어, 그러면 오늘 되게 따끈따끈한 얘기를 가져오신 거네요. 예, 안녕하세요. 데이터 맛집의 이진영입니다. 아, 데이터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 어, 오늘은 진짜 재밌는 분을 또 모셨습니다. 이분은 입사 연도가 구십칠 년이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본인이 엄청난 엔잡러를 하고 계시는, 예, 코바코를 다니시는 양성필 팀장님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아, 야, 우리 팀장님 소개 한번 그래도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양성필입니다. 어, 방금 소개하신 대로 제 이제 본업, 본캐랑 이제 부캐가 있는데요. 어, 본업은 현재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코바코라고 이제 줄여서 부르는데, 코바코에서 어, 이십오 년째 일하고 있고요.
와,
어, 현재는 디지털 전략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부캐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어, 우선 매주 월요일에는 제가 그림을 그리는 아마추어 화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일요일에는 제가 어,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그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교사 활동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와, 책도 쓰셨잖아요.
예, 예, 최근 그, 네, 네.
오늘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게 제목이 위대한 유산인데요. 아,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약간 독특하신 분 같긴 한데 이것도 안 판대요. 예, 그냥 백 권만 찍어가지고 한 건데 이거 책 내용 자체가 어머니한테, 부모님께 드리는 책이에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재미없겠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어머니가 우셨대요.
맞습니다. 네. 네.
이거 보면서 얼마나 우셨겠어요. 그래서 어, 저도 이렇게 얼핏 봤는데 제목들이 막 르망 이런 자동차 이런 거 막 나오고, 예, 그러니까 저 추억 속에서 예, 생각나던 뭐 사촌들 얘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쭉 해서 되게 두꺼워요.
네, 옛날 얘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한 권을 다 써가지고 예, 한, 한 번 내셨는데 앞으로 뭐 책을 몇 권 더 내실 거죠?
네. 어, 일단 뭐 몇 권 되어는 잘 모르겠고, 일단 두 번째 책은 지금 쓰, 쓰고 있는데요.
쓰고 있고.
인생 이막에 대한 내용으로 좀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업에 대해서 한번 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네, 네.
디지털 전략 팀장님이세요.
네.
왜 디지털 전략이에요?
네. 이 코바코에서 저희, 현재 저희가 하는 일들은 그 디지털 전략을 좀 데이터에 입각한 걸로. 그러니까 방송 광고라는 판매 시스템을 좀 어떤 뭐 디지털 테크나 이런 것보다 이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조금 판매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좀 바꿔보자.
음, 네. 음,
약간 그런 쪽으로 좀 해석해 주시는 게, 예.
어, 방송 광고를 판매를 하는데 데이터로 뭔가를 분석해서 네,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한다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뭐 전에도 데이터가 전혀 활용되지 않은 건 아닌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측정할 수 있는, 네, 그런 것들.
어, 예. 음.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방송 광고 시장에서 정말 오래 계셨잖아요.
네. 네.
이렇게 오래 계신 분이 몇 없을 거 아니에요?
어, 많습니다.
코바코엔 맞나? 예.
<laughs> 많습니다.
<laughs> 예, 근데 또 디지털 예, 전략팀장도 하고 계시니까 방송 광고 시장을 쭉 바라보셨을 때 과거에 입사하셨을 때 처음의 모습과 지금 모습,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모습, 요걸 좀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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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과거에는 음, 수작업 시대, 손으로 어, 광고 운행 의뢰를 보내고, 그 다음에 티비나 라디오 광고 소재를 손으로 택배로, 네네, 아니면 운행 의뢰서는 써서 써서 그것도 행낭으로 택배로.
맨 처음에 어땠어요? 예. 예. 네. 네. 손으로 보낸다는 게, 아, 우편, 택배. 예. 예, 써서. 행랑. 아우, 행랑이라는 표현 진짜 오래간만에 듣는다.
네. 아, 죄송합니다. 연식이 나오네요. <laughs> 네.
<laughs> 예.
네, 그게 과거였으면, 아, 현재 전에 이제 조금 과도기.
예.
그러면 그게 이제 제가 입사했을 구십칠 년의 상황이고요.
예.
그로부터 한 오 년 후쯤이면 이제 여기에, 네, 전산화가 일어납니다.
네. 이천이 년.
그래서 이제 코바넷이라는 전자상거래 시스템이 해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수작업으로 하던 운행 의뢰를 다 이 전산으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소재 전송 같은, 아, 소재를 보내는 것도 이제 코덱스라는 소재 전송 시스템이 마련돼서, 네.
어. 등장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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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소재라고 하면 그 영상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비디오 테이프, 아, 릴 이런 것들이요.
네, 비디오 테이프나 라디오, 뭐, 릴, 네, 테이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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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었죠. 이제 그거 다, 네, 다 택배로 보냈죠.
예, 그런 거를 행랑으로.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걸 파일로 업로드하고 필요한 데서 다운로드해서 쓰는, 네.
아, 예. 너무 당연한 얘기를, 예, 그때, 예,
그렇죠. 당연한 얘기인데 그게 이천이 년대는 또 그거 할 때 엄청난 또 반대, 아, 왜, 아, 그럼요.
예. 아, 반대.
모든 게, 모든 게 변화에는, 어, 이게 찬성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치, 변화니까, 변화. 예. 그때 반대 포인트는 뭐였어요?
아, 지금 해도 문제 없는데 왜 귀찮게 하냐.
예.
네.
아, 지금도 다 잘 돌아가는데,
이런 의견들이, 어, 지금도 잘 굴러가는데, 예. 항상 이 혁신에는 그런, 맞, 맞습니다.
그건 지금도 다 하는 얘기잖아요. 예.
지금 우리가 뭔가를 하려 해도 또 나오는 얘기죠.
예.
뭐, 그건 이십 년 전이나 아마 삼천 년 전에도 비슷한 얘기였을 거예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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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삼천 년 전. 예. 좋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전산화, 전자, 뭐 이건 됐어요.
네.
됐는데, 어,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디지털이라는 게 막 들어오고, 테크라는 게 막 들어오고, 또 막 빅데이터에서 데이터 얘기가 막 나오고, 야, 이게 이제 위기가 또 생긴 거죠.
네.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방송 광고의 비중이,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지금은 어, 디지털 늘어나고 그 중에서도 모바일이 일 위 미디어로 올라서고, 아, 이제 위기의식을,
네. 예. 디지털 광고로 넘어갔죠. 예. 예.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이 회사를 계속 다녀, 다녀야 되냐, 뭐 이런 고민은 안 들었어요?
어, 아, 그걸 제가 좀 빨리 했으면 <laughs> 좀 늦게 했죠.
네.
근데 그거보다는 아, 우리가 뭔가 변화를 좀 해야 되겠다.
어, 네. 아, 어드레서블 광고가 뭐예요?
아. 네, 이게 약간 생소한 용어일 수 있는데 이제 이게 사전적 의미로만 보면 자체 주소를 가지고 있는, 네, 어드레서블 이런 뜻입니다.
네. 아, 주소를 가지고 있는 광고요?
네, 네, 그 셋탑박스가 있잖아요.
네네, 집집마다.
아이피티비에. 네, 집집마다 있는데 셋탑박스가 다 자체 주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이 셋탑박스에는 가구별로 시청 이력에 대한 데이터가 쌓이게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어, 이 시청 이력 데이터에 기반해서 같은 시간에 같은 채널을 보더라도 집집마다 다른 광고를 송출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네. 아, 이 집은 골프 방송을 많이 보니까 골프 광- 광고를 해주고, 예, 저 집은 뭐 만화를 많이 보니까 뭐 아이 용품 같은 거 광고를 하고,
네, 네. 네. 네네. 뭐 자동차 광고를 많이 보는 집, 뭐 아니면 뭐 드라마, 스포츠 프로그램을 많이 보는 집, 이런 시청 이력 데이터에 기반한 맞춤형 광고를 송출한다.
어, 예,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어드레서블 광고라는 게 방송사, 통신사, 그리고 코바코가 협력해서 야, 이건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아, 예, 예, 음, 네,
그러면 우리도 뭔가 기존의 판매 시스템에 데이터를 도입하자.
예, 네, 네.
디지털 테크를 도입하자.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이제 그, 어, 부분이 이제 차지한 부분이 좀 미미하지만 이제 점점 이걸 키워나갈 그렇게.
어드레서블 광고가 시작을 언제 한 거예요?
엠비씨의 경우에는 이제 작년 십일월에 했습니다. 네, 아직은 이제 뭐 아직 몇 달 안 됐고, 싸, 네, 네, 네.
작년 십일월. 예. 아, 그럼 당연히 미미하죠, 지금은. 예.
그리고 이제 데이터도 더 축적을 해야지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저희가 또 시장에 다시 또 어필을 하고 뭐 그런.
예. 아, 어, 그러면 오늘 되게 따끈따끈한 얘기를 가져오신 거네요.
네, 아직 뭐, 뭐, 네, 그렇습니다. 몇 달 안 된 얘기죠.
예.
네.
야, 근데 이건 뭐 컨셉 자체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컨셉이라서.
네. 네, 잘 될 수밖에 없고 잘 되도록 해야죠. 네.
와, 지금 이미 이게 상품이 판매가 되고 있는 거죠?
네네. 엠비씨 같은 경우는 지난해 십일월부터 했고요.
아, 얼마 안 됐네요.
케이블은 네네, 그보다 조금 되는데 이제 아직은 이제 데이터가 쌓인 게 별로 없고 이제 맞습니다.
축적이 아직 안 됐겠구나. 예, 효과에 대해서.
네, 데이터가 좀 더 해야 되고 또 광고주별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이제 분석도 좀 해봐야 되고.
예. 예.
네.
그래도 전혀 분석을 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 네.
테스트 분석 했을 거 아니에요.
뭐 지금 몇몇 광고주가 있는데 아, 뭐, 뭐, 이, 뭐 앱 다운로드 건수가 좀 늘었다더라.
예.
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직은 이게 전체를 대변하기엔 조금 미약한 부분이 있어서 저, 저는 어, 당연히 이제 이, 이 상품을 개발하고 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느낌은 어때요? 솔직하게. 예.
네, 네,
아, 그래요? 결론적인 얘기긴 한데 그럼 효과가 어느 정도 좋아지나요?
네.
어, 사실 지상파 방송 광고의 최고 장점은 도달률입니다.
네. 그쵸.
예, 도달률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디지털에서 가, 매체가 가지고 있는 그 타겟팅, 이 데이터 이런 것들을 접목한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시스템에 조금 변화를 줘서 약간 방송이라는 데서 출발을 하지만 여기에 약간 디지털을 접목한 새로운 광고 상품이다.
네. 예.
뭐 이 정도.
티비 광고가 맨날 약점으로 가져간 게 그냥 너무 매스다.
네네.
예, 그러니까 타겟하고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튼다. 그러니까 비용도, 예, 비용 대비 효과가 좀 부족하다.
네. 네, 그런 지적이 있을 수 있죠.
예, 근데 그걸 갖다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네요.
네네. 네, 과정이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어,
아직 이 자체로 뭐 우리가 완벽하게 시장에 어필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된 건 아니고요.
예. 네.
현재 뭐, 어, 통신사나 방송사와 협업해서 계속 이런 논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광고의 미래의 모습은 어떻게 갈 것 같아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네.
어, 결국은 뭐 그게 꼭 방송 광고뿐만 아니더라도 결국은 데이터를 떠나서는 그게 살아남기 힘들고, 두 번째는 이제 테크와 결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미디어에서 이제 타겟팅을 많이 내세우는데, 네, 그래서 이제 그 audience segment에 대해 세그먼트도 하고 또 타겟팅을 정교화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이제 방송 광고의 장점이 사실은 이제 도달률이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워낙 디지털 매체가 많이 이제 성장하기 때문에 방송 광고에서도 그 부분을 계속 이렇게 외면하고 갈 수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더, 더 이제 데이터에 입각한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되고, 필요하다면 타겟팅을 좀 더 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들도 도입이 돼서, 네, 상호 결합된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바-, 어쨌든 고객을 세그를 나누고 타겟팅을 하려는 시도를 계속 해나가는데 거기에 중요한 매개체가 세탑이었네요.
네. 네, 지금은 이제 협력을 통해서 그렇게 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런 매개체가 또 앞으로도 많이 등장을 할까요?
네. 네, 지금은 방송사가 일단 어드레서블이라는 광고 상품을 통해서 통신사랑 협력을 했는데, 뭐, 어, 앞으로 어떤 미디어가 더 나오고 어떤 테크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게 서로 필요한 부분이 생기면 저는 이제 무궁무진하게 손잡고 협력할 부분들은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네. 음. 네. 예. 네. 디지털 마케팅은 이제 고객의 흔적들을 추적하기가 좋아서 사실은 그래서 광고가 더 많이 몰리는, 예, 일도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예, 그런데 이제 방송 쪽은 추적이 잘 안 되고 도달률에 대한 평가가 잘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아주 좋은 매체임에도 불구하고 점점 이제, 예, 매체비가 이제 떨어지고 있었는데, 예, 그래도 그런 것들이 이제 보완이 된다라고 하고, 예, 그 다음에 더 맞춤형 타겟팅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 또 방송 광고에 호황기가 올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런 부분이 있죠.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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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시장의 판도를 조금 변화를 줄 수 있고, 뭐 이게 더 발전하면 진짜 게임의 룰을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부분까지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은 전 충분하다고 봅니다.
예. 네. 음.
네.
와, 그쵸. 아니, 서베이를 해봐도요.
네.
지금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 그러면 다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일 위가 티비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그게 전 되게 놀랐어요.
네, 네.
티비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예, 그래도 제일 많이 보는 게 티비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 매체력은 확실히 있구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티비의 장점을 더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는, 네, 그런 노력들을 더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 미래 광고인들, 예, 지금 되고 싶은 사람들 상당히 많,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저도 이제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하는데 이런 쪽으로 이제 미래 진로를 잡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학생들이.
네. 네, 네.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뭐 학교나 책을 통해서 배우는 이론적인 지식 중요합니다.
네.
근데 제가 오늘 뭐 오늘 인터뷰에서 말씀드린 어드레서블 광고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학교나 책에서는 배우기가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나올 수가 없죠. 작년 십일월에 나왔는데. <laughs>
그러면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 되게 활성화돼서 아는 사람이 되게 늘어나기 전까지는 여전히 또 학교나 책에서 배우기 힘듭니다.
음. 맞아요.
근데 어드레서블도 또 변화가 있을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꼭 뭐 방송 광고나 뭐 뿐만 아니더라도 앞으로 시대에는 이, 이 현장의 정보, 현장에 살아있는 정보와 변하는 테, 트렌드를 이 잘 캐치하지 않으면 좀 그 분야에서 어, 전문가 내지 또 일을 제대로 하기는 좀 힘든 상황이 올 거다.
네. 네. 음.
뭐 그래서 어, 학교 책 중요합니다.
음.
근데 그거보다는 현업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접해서 좀 실시간으로 그런 정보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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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지금 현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계속 접해라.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얘기를 주고받고 그래서 내가 어떤 인사이트를 얻고 그런 역량을 갖추고 준비하면 어, 앞으로 뭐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다 잘할 것 같고 어, 마침 저 코바코 광고 교육원에서 어, 저희도 이제 예전엔 좀 이론이나 그런 것들 중심이었는데 지금은 디지털이나 이 변화하는 트렌드 이런 거에 대한 강의 과정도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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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거기서 강의를 하세요?
아, 저는 어, 지금은 하지 않고 예, 재작년까지는 조금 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거 그렇게 궁금한 학생들이 연락하면 대답해 주실 거예요?
어, 뭐 교육 꼭 강의가 아니더라도 네, 뭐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예, 이메일로 충분히 예.
네, 그냥. 네. 어, 진짜요? 그럼 여기 댓글 달아주세요.
네. 하, 감사합니다.
네, 댓글 달아주시면, 예, 연락 꼭 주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아, 예, 좋습니다. 어, 마지막 공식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팀장님께서, 어, 데이터를 딱 하나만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데이터 갖고 싶으세요?
네. 아, 딱 하나요.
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고 어떻게 보면 한 두세 가지인데, 아, 저는 이런 데이터에 기반한 어, 약간 예측 추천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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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를 들면 어, 저의 디엔에이를 분석하고 저의 건강과 관련된 데이터가 있어요.
네. 예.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저의 어, 성향이나 역량, 그리고 여기에 제 재무 상태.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아니 평균 기대 수명이 너무 늘어났어요.
예.
도대체 제가 몇 살까지 살 줄 몰라요.
아.
그럼 제가 돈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그냥 돈이 조금 있는데, 아니 이걸 어, 언제까지 살지 모르니까 이거를 계속 아껴 써야 되는지 아니면 인생 뭐 있어 뭐 확 확 댕겼을지 이건 사실 판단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아껴 써야 될지. <laughs> 네. 예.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확 질러. 네, 네.
근데 만약에 그런 예측 시스템이, 아, 양성필 씨는 한 구십 세 정도까지 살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재무 상태를 보면 연간 어느 정도 쓰면 문제 없을 거고, 만약에 당신이 뭐 다른 거, 뭐 세계 일주를 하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면 당신 지금 역량으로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요러 요런 걸 해서 일을 해서 돈을 조금 더 벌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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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 그러면 제가 좀 안심하고 쓸 거 쓰면서 또 아낄 걸 아끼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 질문 참 많이 했는데 가장 특이한 대답을 하셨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예, 아니 진짜 엔잡러를 하시는 이유가 있네요.
<laughs> 네, 칭찬으로. 네.
뭔가 이렇게 개인에 대한 생각이나 예, 미래에 대한 생각 이런 게 진짜 많으시네요.
아, 네. 네. 아, 네, 뭐 어떻게 운이 좋아서 여기까지.
네.
네.
예. 아니 저는 하도 팀장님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했었어요, 저한테.
네. 네, 네.
예, 팀장님 너무 재밌는 분이라고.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꼭 모시고 싶어서 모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르시네요.
네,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방송 광고가 되게 더 성장하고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게 데이터 기반으로 변모하면서 꼭 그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네.